I know that it might be tense. I know when you've had enough. It's just how I show my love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늦은 나이에 프로그래밍 공부를 시작해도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나이가 늦은 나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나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정확하게 말씀을 안 해주셔서 제가 포괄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사실 나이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간혹 가다가 나이가 좀 늦었으니 좀 빨리 해야 된다라고 이제 동기부여 차원에서 그런 말을 자주 하는데, 사실 저는 늦은 나이라고는 없는 것 같아요. 늦은 나이는 없어요, 사실. 이제 인생은 유한한 거고 늦게 시작한다 그래서 뭐 더 잘하냐 못하냐 뭐 이런 거는 전혀 개의치 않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이제 좀 늦게 프로그래밍을 하게 되면 단점이 조금 있죠. 단점. 어떤 단점이 있냐면 좀 남들이 해놓은, 그러니까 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익혔던 그런 질적인 시간을 좀 남들보다 빠르게 학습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, 저는 근데 나이가 좀 있음으로써 오히려 장점도 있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나이를 이제 우리가 먹음으로써 남들이 미리 해놓은 것들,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학습할 수 있다. 학습 속도, 이제 러닝 커브라고도 하는데 이 학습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또 진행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뭐 이게 이 프로그래밍 공부라는 게 주 목적이 취업 목적인지 아니면 이제 취미 용도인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취업이나 아니면 이제 그냥 취미이든 상관없다고 생각해요. 그게 늦은 나이는 없다고 생각하고, 사실상 우리가 프로그래밍 언어잖아요. 이제 언어, language라는 거, 뭐 영어나 아니면 일본어, 중국어, 뭐 이런 다른 언어, 다른 나라의 언어를 이제 배우는데 늦게 배우는다? 뭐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대체적으로 평균적인 건 있죠. 그러니까 보통 진로를 선택할 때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또는 대학교의 대부분 이제 진로를 선택할 때 언어를 배우고 그때가 이제 가장 평균적으로 많이 진입하는 시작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좋은 연령대는 없다고 생각해요. 예, 빠를수록 공부하면 좋긴 하지만 늦게 진행을 해도 전혀 무관하다고 생각합니다. 실제로 제가 그 80살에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셔서 일본에 어떤 게임을 만드신 할머니가 계시거든요. 이제 그분도 제가 기억하기로 78살인가요? 그때 이제 진입하셨다고 해요. 그러니까 사실 늦은 나이라는 건 없는 거죠. 그때 배우셔서 본인이 하고 싶은 어떤 그런 만들고 싶은 것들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고 또 거기에서 본인이 꿈을 이룬다면 전혀 개의치 않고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프로그래밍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분야가 다 그렇겠지만 저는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남들과 비교하기 시작하면 끝없이 이제 경쟁사회에서 뒤처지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어제와 나를 계속 비교하면서 이제 계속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저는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좋은 커리큘럼을 만나는 것이 중요하고 좋은 교재라고 하는 게 좋겠죠. 좋은 교재를 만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열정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이 좋은 교재와 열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이제 꾸준함이죠. 꾸준함. 저는 사실 이 세 가지가 가장 언어를 배우는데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꼭 프로그래밍이 아니라 어떤 장르, 어떤 카테고리에 있어도 본인의 일단 열정이 있어야 되고요. 동기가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좋은 교재가 있으면 좋고, 그리고 꾸준함이 뒷받침되어야 한다. 이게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제가 이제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이나 이렇게 강의를 했을 때 가르쳤던 학생들 중에서 뭐 이거는 다른 영상에서 다시 한번 다루겠지만 어떤 학생이 좀 빠르게 학습을 잘하고 어떤 학생이 잘 못하는지 이런 차이점에 대해서 또 한번 다음 영상에서 얘기하도록 하고, 저는 늦은 나이는 결과론적으로 없다고 생각합니다. 공부하세요. 네, 바로 하시면 됩니다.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면 그거를 맞춰서 좀 천천히 가더라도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